납치하려고 했던 그 사람들일까? 아카데미아로 가서 아라브에게 물어보자.
왔구나. 신문이 방금 막 끝나서 너희한테 소식 전할 사람을 보내려던 참이었어.
알아낸 게 있는 거야?
뭐랄까, 예상치 못한 일들이 있었지. 납치를 계획하던 용병들은 생각보다 빨리 잡혔어. 사칸시로 위장한 사람이 나타나니까 금방 걸려들더라고. 문제는 신문을 마치고 나서 알게 된 사실인데 그 사람들을 고용한 사람이 사칸 씨의 아들인 것 같아.
아들이 아버지를 납치하려고 했다고? 대체 왜?
글쎄, 성에 잠입한 용병은 일부일 뿐이고 성 밖에서 대기하고 있는 일당도 꽤 많더라고. 인력을 더 투입해서 놈들을 한꺼번에 잡아들일 생각인데 너희도 같이 갈래?
그래! 가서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봐야겠어.
도망칠 수 없다.
아라브, 여기가 확실해? 뭔가 이상한데.
틀림없어. 왜 다들 쓰러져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형님, 또 누가 온 것 같습니다.
이봐, 우리는 그저 돈 받고 시키는 대로 한 것뿐이라고. 사카인을 납치하라고 우릴 고용한 건 이쪽이야.
어떻게 된 거야? 누구한테 맞았길래 몰골이 이래?
너희 그 녀석들과 한패 아니야?
그 녀석들? 그게 누군데?
날아다니는 꼬맹이가 다짜고짜 공격해왔다고. 그 뒤로 또 녹색 옷을 입은 남자가 찾아오더니 우리에게 이것저것 물어봤지.
이미 다 알아냈어. 배후의 범인은 바로 여기, 사카인 씨의 아들 시완이야. 궁금한 게 있으면 지금 다 물어봐. 이따가 이 사람들을 아카데미아로 데려가서 신문할 거니까.
왜 사람을 고용해서 사카인을 납치하려고 한 거야?
헤, 몰라서 물어? 20년 동안 어디 숨어서 지내는 건지 나는 안중에도 없더군. 더 열받는 건 재산을 전부 아카데미아에 맡기더니 그걸 자기 마음에 드는 천재에게 물려주겠다고 계약까지 맺었다는 거야. 다 내 건데 왜 다른 사람에게 양보해야 하지? 안 주겠다면 내가 직접 뺏어오면 그만이야. 그래, 그 인간이 몰래 대회를 지켜보겠다고 했잖아. 그럼 사람을 시켜서 그를 붙잡은 다음 계약서를 고치게 하면 그만이지. 아카데미아에서 동의를 안 해주면 내가 바로 사카인이 인정한 천재라고 말하게 할 거였다고! 아니, 아주 잘 숨었더군. 어딘가에서 지금 내 꼴을 비웃고 있을지도 몰라. 난 20년 전부터 그 인간이 미쳤다고 생각했어. 미친 사람은 무슨 짓이든 하지. 통찰의 왕관? 그 인간이 아카데미아에 기증한 그 물건 말하는 거야? 비싸다는 건 알고 있지. 그 왕관을 손에 넣기 위해 많은 재산을 팔아치웠으니까. 그걸 사들인 뒤부터 집에 귀신이 나온 적도 있어. 가끔 창고를 지나갈 때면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리곤 했지. 아카데미아에 기증하기 전엔 또 창고 안에서 몇 날 며칠 동안 그 왕관을 연구하기도 했어. 근데 그땐 이미 제정신이 아니었어서 뭘 하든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지.
제정신이 아니었다니 어떻게 된 거야?
어릴 때라 자세히 기억 안 나는데 사막에 연구하러 갔다가 몇 년 동안 집에 안 돌아왔던 것 같아. 나중에 돌아왔을 땐 아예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리면서 밤낮 없이 논문을 쓰더군. 대체 뭘 쓰는 건지 보러 갔다가 방에서 쫓겨났어. 그러곤 다 쓴 논문을 가지고 어디론가 또 나가더니 돌아오자마자 아카데미아와 계약을 맺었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그 인간은 내 아버지가 아니라 사카인의 껍질을 쓴 사막에서 온 마귀였던 거야.
그런 말 하지 마. 듣기만 해도 소름 끼친다고.
믿든 말든 알아서 해. 내가 아는 건 다 풀었어. 대신 딱 하나만 부탁할게. 그 인간을 만나게 되면 한마디만 전해줘. 밖에서 얼마나 대단한 연구를 하든 당신은 내 눈엔 몹쓸 인간이었다고.
할 말 다 했나? 이제 가자고. 이번 사건의 주범은 모두 체포했어. 정보 고마워. 신경 쓰이는 게 더 있어?
맞아! 아라이탐이 남긴 메모에도 언급됐었어.
아라이탐님도 이 사건을 지켜보고 계신다고? 내 생각인데 그 왕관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면 주최 측에 말해서 대회를 중단하고 한번 조사해봐도 좋을 것 같아.
맞는 말이야. 그럼 대회장으로 가서 카리나에게 이 일을 알리자.
카리나!
드디어 오셨군요. 계속 찾고 있었어요. 어디 가셨던 거예요? 3라운드가 이미 시작됐다고요.
사카인을 노리는 녀석들을 잡으러 갔었어. 아니지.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왕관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조사해봐야겠어.
문제가 있다뇨? 설마요. 20년 동안 대회를 열 때마다 사용했는데 전혀 문제 없었어요. 어디서 들은 소식이죠? 중요한 일이니 생각 좀 해볼게요. 사실 3라운드가 시작되기 전에 이미 왕관을 마우티마 숲에 뒀어요. 3라운드는 마우티마 숲에서 왕관을 찾아서 지정된 장소에 두는 거예요. 제일 먼저 왕관을 배치하는 참가자가 4점을 얻게 돼요. 지금 참가자들의 점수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으니 제일 먼저 왕관을 배치하는 참가자가 최후의 승자가 되겠죠? 그러니 아주 치열할 거예요. 두 분이 도착하기 전에 끝날 수도 있어요. 왕관의 위치를 표시해둘게요. 지금 바로 현장에 가서 상황을 살펴봐 주세요. 부디 아무 일 없길.
좋아, 바로 출발하자. 어? 마우티이마 숲에 있어서 그런가? 알림기가 작동을 안 해. 바로 왕관을 찾으러 가자. 잠깐! 여긴 아무것도 없어. 벌써 누가 가져간 건가? 그럼 결승점에서 기다리자.
레일라 선수가 먼저 왕관을 차지한 모양이군요. 하지만 결승점까지 가는 건 쉽지 않을 겁니다.
모자 선수도 도착했습니다.
어? 파루잔 선수의 기계장치가 말을 안 듣는 모양이네요.
점점 치열해지는군요. 어? 카베 선수, 이제야 도착했네요.
카베 선수의 도구 상자가 왕관을 카베 선수에게 날려보냈어요. 어?
그래, 바로 그거야. 그 위에 왕관을 올리면 원하는 걸 전부 가질 수 있어.
누구야? 내 머릿속에서 말하지 마!
너라면 날 실망시키지 않겠지.
뭐라는 거야?
뭔가 이상해.
드디어 왔구나. 내 재산을 물려받고 내 연구를 이어받을 자여. 자, 카베, 나한테 오거라.
내 이름을 어떻게 아는 거지? 넌 도대체 누구야?
내 이름은 사카인. 물론 정확히 말하면 의식의 작은 조각에 불과하지. 참 기묘한 인연이군. 널 보고 있으면 예전에 만난 그 사람이 떠올라. 하지만 넌 훨씬 강인하고 세상의 고통을 더 잘 아는구나. 넌 내 모든 걸 물려받을 자격이 충분해. 다들 처음 보는구나, 아이들아. 내가 이제부터 하는 말은 아주 중요하니 꼭 내 증인이 되어다오.
이번 학부 대항전에서 다들 훌륭한 활약을 보여주었다. 아카데미아에는 항상 인재가 넘치고 너희 모두 특별한 존재지. 하지만 상속자를 한 명만 고르라고 하면 카베, 널 고르겠다. 네가 우승했기 때문만이 아니라 나와 아주 비슷한 성격을 가졌기 때문이지.
내가 당신이랑?
그래, 우린 모두 가엾은 이상주의자야. 그게 바로 우리가 느끼는 고통의 근원이지. 28년 전, 난 사막의 자리를 잡고 8년 동안 생활했다. 내가 그곳에서 뭘 봤는지 아나? 끊이지 않는 다툼과 죽음이었지. 물을 얻기 위한 다툼, 캐러밴에 대한 약탈, 백성들에 대한 착취. 하루도 멈춘 날이 없었지. 방사벽 밖의 세계는 내가 알던 곳과는 전혀 다른 곳이었어. 난 내가 본 것들로 인해 너무나도 큰 고통을 느꼈고 필사적으로 그들을 구원할 방법을 찾았지.
그래서 답을 찾은 건가?
난 일론파 출신 학자이니 일론파의 지식으로 답을 찾고자 했지. 난 역사를 연구하고 사회를 분석하면서 인간성에 대해 수많은 실험을 했어. 사막 깊은 곳에서 스스로를 몰락한 학파라고 칭하는 학자들과도 교류했지. 하지만 애초에 답은 존재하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단다. 난 잘못을 어느 한쪽에 떠넘길 수 없었어. 죄악은 인간성 깊숙이 각인돼 있으니까. 인간성은 분쟁을 불러오고 분쟁은 파멸을 초래하지. 그건 인간의 힘으로는 거스를 수 없는 필연적 흐름이야. 난 역사에서 교훈을 얻기 위해 연구했지만 역사로부터 얻을 수 있는 교훈 따윈 없었어. 결국 모든 건 더 나쁜 방향으로 흘러갈 테니까. 내가 배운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알 수 없었어. 무거운 허무감에 난 더 이상 삶을 마주할 수 없었고 그렇게 생을 마감하기로 했지. 하지만 우연한 기회로 내 일부 의식을 보존할 수 있는 왕관을 얻게 됐고 난 내가 경험한 것들을 왕관에 기록한 다음 아카데미아에 내 재산 관리를 맡겼어.
역시 아카데미아와 맺은 계약은 당신의 유언이었군. 하지만 이 세상에 대해 절망했으면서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
아까도 말했지만 난 인간성에 관한 수많은 실험을 했다. 이게 내 마지막 실험이라고 이해해도 좋아.
아카데미아에는 천재가 끊이지 않지. 보상이 높으면 인재가 나타나기 마련이니 언젠간 인간성의 난제를 풀어 이 세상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 사람을 기대하고 있어.
그러니까 당신이 원하는 상속자는 천재이면서 평범한 사람의 고통에 공감할 줄도 알아야 한다는 거군. 그래야 인간성, 사회, 그리고 이 세상을 더 정확히 이해할 수 있을 테니까. 막대한 재산은 사람의 마음을 마비시켜 외부의 고통을 느낄 수 없게 한다는 생각 해본 적 있어? 당신의 재산을 상속받는 이상주의자가 끝까지 버틸 거란 보장은 없어.
똑똑하군. 하지만 넌 내 생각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나한텐 그것도 실험의 일부분이자 인간성에 대한 나의 고찰이거든. 상속자가 내 연구 때문에 고통받든 허무한 쾌락에 빠져 살든 내 연구는 한 단계 나아갈 것이야. 난 이 세상의 본질에 고통을 느끼고 무거운 역사의 안타까움을 느끼며 끝내지 못한 내 연구에 아쉬움을 느끼지. 그러니 카베, 친애하는 아이야, 내게 도움을 다오.
당신 정말 모든 걸 나에게 맡길 생각이야?
난 내 안목을 믿는다. 왕관을 쓰고 나 대신 이 길을 끝까지 걸어다오. 그 결론 때문에 고통에 빠질 건가? 아니면 막대한 재산에 마비될 것인가? 네 대답을 기대하마. 내가 진행한 연구는 모두
적당히 해. 내 인생은 이미 충분히 불행하다고. 여기서 더 고통스러워지고 싶지 않아. 당신의 돈은 필요 없어. 고통받는 사람을 수없이 관찰했다고 했잖아. 그럼 그 재산으로 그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어? 이제 끝난 거겠지?
카베.
괜찮아? 몸은 좀 어때?
난 괜찮아. 고마워, 타이나리. 걱정 마.
너무 무리하지 마.
카베 씨.
카베 선수가 왕관을 깨뜨리긴 했지만 그 전에 시합을 완료했죠. 규정에 따라 3라운드의 승자는 카베 선수가 되겠습니다. 총점을 봐도 이번 학부 대항전의 우승자가 되겠군요. 학부 대항전의 우승자, 그리고 사카인이 지정한 상속자로서 카베 선수에게 사카인의 재산에 대한 상속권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묻지. 사카인의 모든 재산을 기증할 건가?
방금 말했잖아. 그가 이 세상을 별로라고 생각한다면 그 재산으로 세상을 조금이라도 나은 곳으로 바꾸라고. 부정만으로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어. 난 그와 달라.
좋아. 서기관으로서 이 일을 기록해두도록 하지. 재산에 대한 구체적인 사안은 대회가 끝나면 현자가 직접 너와 얘기할 거야.
알았어. 그 사람의 연구가 옳은 건지는 나도 몰라. 어떻게 완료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아는 건 여기서 끝내야 다른 참가자들이 고통받지 않을 거라는 거야. 이번이 마지막은 아닐 테니 앞으로도 많은 사람이 참가할 거고 미래의 학자들이 이 대회를 이어나가겠지. 사카인의 말은 고통스러울 뿐이야. 그러니 여기서 멈춰야 해. 더 이상 퍼지게 둘 수 없어. 우린 모두 학자야. 함부로 그의 관점을 뒤엎는 건 오만한 짓이지. 걱정 마. 그 책임은 내가 질 테니까. 난 그걸로 됐어. 내가 할 수 있는 건 딱 여기까지야.
맞는 말이야. 그게 바로 사람들이 갈망하지만 감히 실천하지 못하는 정의와 이상이지. 내 눈엔 여전히 가소롭지만 넌 네 문제를 알아챘으면서도 자존심 때문에 인정하지 않았어. 그래도 너의 그런 관점은 시상대에서 말하기 딱 좋을 것 같군. 이번 대회의 조직위원회를 대표해서 우승을 축하하지, 카베 선수.
하, 됐거든. 그런 성의 없는 칭찬은 필요 없어. 그리고 지금은 논쟁할 때가 아니야. 내 관점이 아니라 대회 해설에나 집중하시지.
축하해요, 카베 씨. 그럼 시상식 준비도 부탁드릴게요. 시상식은 대회장에서 열리나 봐. 어서 가보자.